언제나 걱정할 게 없는 걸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죠.
파이팅.
기다려 기다려. 에코님 기다려 에코님 기다려.
아, 제발. 미안합니다.
Oh my god. 야, 이거 십 초만 그냥 안 되나?
한번 칠게.
십 초만, 십 초만. 야, 그냥 버, 아, 비비지 그냥. 잘했지?
까비.
친구야, 맞춤법부터 맞추고 오자.
아, 죄송해요. 맞춤법까지 지적을 해주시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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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들어가자.
아.
상호, 상호. 어, 씨발, 뭐야.
방, 방벽이, 아이고, 나, 나 잔다, 나 잔다. 라인 형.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라인 일 라인 일.
자리 잡아라. 우리 하나 뺐다.
야, 우리 겐지 올인해줘라, 우리 겐지 올인. 나이스.
뭐냐? 쟤 약간 게임 이상하게 하는데? 나 상대 초월 없었어.
뭐지?
앞에 공유할래?
뭐가 죽었는데?
뭐야, 그래, 기다려 안 돼?
뭐하는 애들이 쟤네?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 나대면 안 돼. 일어나서 보고 있어. 나, 나대도 되긴 하는데 너무 나대면 안 돼.
자탄 있습니다.
그 포기 먼저.
가자, 가자, 가자.
포기 먼저. 어? 이거 어떻게 하냐?
나이스.
자탄 아꼈다.
쟤는 뭐하는 애들이지? 야, 과인이 존나 꼬였는데?
야 꼬였다 이거 잡자 꼬였다.
어,
빼야돼, 빼야돼.
비비야, 죽지마.
이거 뒤에다 자탄 박을게.
어.
준비됐어?
아니야, 어, 해, 일단 해.
어, 어,
어디다 박았어?
못 잡았긴 주문해 박았지.
어. 아, 좆됐다.
아,
이.
밑각공 중주가
뭐야?
어?
남중주디 경자년 오월 삼일 꼰대 외놈찰자리를 잡은 자가 강인한 큰 망치쟁이의 실력을 보고 참회했다는 사실에
어, 한다. 야, 오른쪽에, 오른쪽에 정크, 오른쪽에 정크. 오른쪽 봐줘.
아, 뽕개, 아, 내가 마이크 안 켰구나.
민중이 크게 기뻐하였노라. 그의 이름은 주루이다.
야!
진짜 알아.
왜 안 와?
됐어.
씨발.
아, 왜 그래?
내가 말 안 하고 왔구나. 어, 나도 끼고 간 줄 알았네. 존나 당황스럽게.
아.
어, 라인 차이. 박밀, 박밀, 라인 필, 라인 필.
빠르네,
나이스.
오, 존나 당황스럽다. 야, 나 말하고 가는데, 진짜. 되게 말한다. 잠깐만. 아나, 아나, 개피. 진짜.
나이스, 나이스.
아휴.
어, 깜...
역시 꾸준하게 잘하는 사람이 올라가는 법입니다. 예? 싸울 필요가 없다고.
야, 나 라인.
꾸준하게 하다 보면 이겨. 꾸준하게 못해서 계속 플레이 안 한.
역시.
<clears throat> 미안하다, 야.
리그 아니라.
주루 형도 꾸준히 하- 했는데 사력 못 간 거 맞아?
암살 간다.
아, 미친. 말이야, 방구야?
살려줄 수 있어요? 누가?
에. 어.
야, 우리 라인 미친다. 라인 앞. 아, 이거 뭐야, 진짜.
아! 야, 이거 자리야 개프리딜로 죽는데.
나 할만해. 좀 들어가자. 자리야, 들어가자. 야, 들어가자. 아,
미안.
빼자, 이거.
나도 견제당해가지고, 쏘리.
야.
지하에 둔피.
자리야 잘라놨다, 얘들아. 빠르게 갈래?
아, 빠르게 가자, 빠르게 가자.
어? 라인이 없네.
나이스. 이 정도면 뭐 밀지 뭐.
어, 이 목소리는 잘생긴 주루님 목소리다.
야래 야래 들켰군.
나 진짜 주루님 방송 봤을 때, 어, 왜 유한이 방송하고 있지? 이러고, 이러고 생각했는데.
아 제발.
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아 그, 그건 좀. <laughs> 아이, 어이가 없네 진짜.
아, 진짜예요. 유아인이 닮았어요, 진짜야.
유아이,
유아인이 아니라 유인원 아니야?
근데 유아인
야, 화강, 화강, 화강. 와, 이, 아, 이런 거 망치.
닥쳐 집중해, 꼰대야. 아, 아, 아,
잠깐만, 아,
들어가 들어가.
다이너마이트 어디에?
야, 오른쪽 일 층 혼자인데? 오른쪽 일 층 혼자.
아, 깨겠는데 저거.
아, 나
어, 잡았다 이거. 어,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야야, 뒤치 가도 되겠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나, 나 힐 줘야지.
자리야?
아나야, 나 힐 줘야지.
아, 불이야. 아니, 불이야. 그거 들어가면은. 아, 불이야 들어가서 그래.
인정. 야, 우리 라인 쏘다만다. 야야야, 필이야 우리.
들어가면은.
그냥 가, 그냥 가. 야야, 그냥 때려, 때려, 존나 때려. 존나 때려. 씨발. 우리, 우리 자리야, 포지션 상관없어. 어, 미안해.
아, 이거 내가 다 눕혀줄게. 호갈 준비해봐.
어.
오케이, 오케이. 진짜 못해.
아유, 들어가.
아, 상대 밥 탄다.
Oh my god. Holy shit.
야, 뒤에, 야, 뒤에, 뒤에 정크, 뒤에 정크, 뒤에 정크.
아, 나 피지?
아!
정크.
아, 너무 아프다, 근데.
뒤에 정크, 뒤에 정크. 개새끼야!
아, 이걸 줬어? 원거리들이 타는 애한테 준다고?
이걸 벽 내려.
어, 나도 주겠는데?
저 고수인데?
어, 보자.
음.
아.
어, 아.
아, 쟤 마음에 안 든다, 우리. 말하는 게.
아, 죽겠다.
어?
아, 위로 날라올 것 같은데? 아!
아 방금 줄걸 미안.
야, 뒤에, 뒤에 정크, 이 층, 이 층. 뒤에 정크, 얘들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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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돼, 뒤에, 뒤에!
어, 뭐야, 부셨는데?
빼, 빼, 빼. 펜션 가자, 기다려봐. 나 가는 중. 좀 뻗어봐, 뻗어봐. 뻗어봐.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야 이거 씨발 냉동고.
야, 뭐해, 미친아! 나이스!
해줘. 자리야
역시, 역시, 역시 내 동생.
이렇당.
역시 내 동생.
아, 근데 다, 야, 몇 명 얼었는지 알아? 다섯 명 얼었어. 아니, 다섯 명 얼어 있더라고.
저 꼰대님, 근데 꼰대님 몇 살이세요?
이거 안 쓸 수가 없었어. 마지막입니다.
꼰대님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답이 없으시네.